지금 말씀드리는 이거는 아마 처음 들으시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이거를 제가 발견을 했으니까 발견한 사람이 이제 여러 선생님들한테 보고를 드리는 겁니다. 이 세 가지만 모두 함께 현실을 같이 직시하는 그런 어, 상황에서 공감을 하게 된다면은 저는 어, 통일은 반드시 오게 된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당이론적으로 어, 우리가 어, 통일을 반드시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은 우리가 쭉 해왔었고 또 많은 노력들을 해왔습니다. 뭐 종교계는 종교계대로 또 사회운동 쪽엔 사회운동대로 뭐 해왔습니다만은 현실은 아직까지 분단 상태가 그대로 유지되고 있는 이 모습을 본다면은 그러면은 그러면 진실로 통일로 다가가는, 통일을 이뤄낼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지금서부터는 우리가 시작해야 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 뜻에서 바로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첫째, 둘째, 셋째 이거를 어, 확인을 하시게 된다면은 아, 아, 지금서부터는 남한에 있는 사람들 그리고 북한에 있는 사람들이 모두 이 객관적인 사실을 함께 인식을 하고 어, 같은 어, 흐름으로 간다면은 통일이 되겠다 하는 이런 어, 생각을 하시게 될 겁니다. 그건 바로 지금 어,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첫째는 우리는 경제적으로 통일을 감당할 수 있다 라고 하는 확실한 현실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동안에 많은 분들이 이 통일에 대해서 소극적이고 그랬던 부분들이 어디서 나왔느냐 하면 바로 어, 이 부분에 대한 확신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건데 제가 어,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 또 둘째로는 통일을 해나가는 데 있어서 우리가 어, 여유 있게 대비를 하면서 어, 잘 차근차근 준비를 해나가면은 그러면 좀 더 힘이 들지, 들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하는 게 일반적인 생각일 수가 있는데, 그런데 그게 아니라고 하는 말씀을 제가 확실하게 드립니다. 통일은 이유 여하를 불문하고 빠르면 빠를수록 우리한테 부담이 적습니다. 돈이 적게 듭니다. 그건 절대 액수로만 그런 게 아니고 상대적인 부담률로 보더라도 힘이 덜 드는 겁니다.
그러면 물론 어, 이렇게 통일을 해나가는 데는 통일만 되면은 그럼 뭐 자연적으로 이렇게 되느냐? 아, 그건 물론 아니고 이제 에, 후에 말씀드리는 것처럼 우리가 어떤 어떤 대비를 해나가야 된다 하는 건 이제 우리가 어, 준비를 해야 될 거고, 그리고 이건 제가 어, 이 결론적으로 나온 부분을 우선 어, 정리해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어, 통일은 빠르면 빠를수록 유리하다, 힘이 더 든다 하는 거가 사실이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통일은 그냥 부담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이거는 정말 우리가 어디 가서 얻을 수 없는, 쉽게 얻을 수 없는 어, 기회가 되는 거고, 그리고 보통 기회가 아니고 이거는 이득이 대단히 크다. 그래서 가히 대박이라고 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어, 드리겠습니다.